보미의 일기, 덤더럼 뮤직비디오 촬영하는 날. 오늘도 역시 쩌렁쩌렁한 알람 소리를 듣고 무거운 몸을 일으켰다. 일어나자마자 치카치카를 열심히 했다. 오른쪽 치카치카, 왼쪽 치카치카. 정말 피곤한 얼굴로 양치질을 마무리한다. 요즘 잠을 잘 못 자서 얼굴에 트러블들이 많다. 그래서 아크로패스를 더 자주 애용하게 됐다. 우선 알코올솜으로 뾰루지 부분을 닦고 패치를 꾹 눌러서 잘 붙여준다. 이쪽도 꾹, 꾹. 이제 나갈 준비를 한다. 아이스 가방에 먼저 얼음팩을 넣고 요즘 내가 가장 좋아하는 과일 참외를 <laughs> 찢어졌다. 그냥 편하게 비닐봉투에 오렌지랑 참외랑 같이 넣는다. 닭가슴살도 두 개 넣고 요즘 내가 빠져있는 몸에 아주 좋은 고로쇠물도 챙기고 팩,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강식품과 방탄커피도 함께 가방을 꽉 채운다. 하루 종일 세트장에 있어야 하기 때문에 뮤직비디오 촬영 날에는 거의 짐 한 보따리를 챙겨간다. 종아리 마사지기 두 개랑 테니스공. 이 테니스공은 이렇게 꾹꾹 밟아주기만 해도 피로가 싹 풀린다. 우리 피티쌤이 선물해 주셨다. 그리고 다리가 부었을 때 가장 많이 애용하는 압박 스타킹을 신고 오른쪽 쭉, 왼쪽 쭉, 그 위에 따뜻하게 양말을 신어준다. 무엇보다 나를 지켜줄, 그리고 모두를 위한 마스크도 꼭 필수로 챙겨 다닌다. 나가기 전에 너무 배고파서 차에서 먹을 닭가슴살을 이 분 삼십 초 돌려서 챙겨간다. 안녕, 이제 진짜 나갈 준비 끝! 픽업온 차에 타서 바로 닭가슴살을 흡입한다. 오후 네 시 닭가슴살을 먹고 잠든 사이에 촬영장에 도착했다. 도착해보니 귀여운 강아지와 초롱 언니가 한참 촬영 중이었다. 평소에 강아지를 너무 좋아해서 쉬는 시간대 초파라는 귀여운 강아지랑 재미있게 놀았다. 근데 이렇게 영상으로 보니까 롱 언니랑 초파랑 그새 닮은 것 같다. 앉아! 도 해보고 엄마라고 불러봐도 해보고 짧았지만 초파랑 헤어질 때 너무 서운했다. 어릴 적 키우던 강아지가 생각이 많이 났다. 이제 메이크업을 하기 전에 화장실에서 팩을 한다. 네 시 삼십오 분. 이제 본격적으로 뽐뽐뽐에서 에이핑크 윤보미로 돌아가는 시간. 항상 매번 하는 이야기지만 이쁘게 메이크업 해주고 이쁘게 헤어해주는 우리 순수 스태프분들 정말 존경합니다. 모든 헤어 메이크업이 끝나고 쉬는 시간에 팬분들에게 전해줄 메시지를 적는다. 여섯 시 오십팔 분. 드디어 단체 근무가 시작되었다. 이번 안무에는 지금까지 없던 댄스 퍼포먼스 구간이 있어서 어느 때보다 숨이 차도록 힘이 들었다. 한 번 한 번 촬영이 끝나면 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모니터를 한다. 일곱 시 오십사 분 드디어 마지막 단체 근무. 마지막이라고 하면 있는 에너지를 다 꺼내서 더 열심히 추게 되는 것 같다. 촬영이 다 끝나고 앨범에 들어갈 그리고 팬분들에게 전해질 폴라로이드 사진을 찍는다. 그 다음 개인 촬영이 시작되었다. 같은 의상이라 번진 부분만 수정하고 바로 촬영에 들어갔다. 난 청순하다, 난 청순하다. 휙! 한번 돌아주고 감독님 의견도 듣고 서로 맞춰 나가면서 촬영을 시작한다. 몸이 많이 움직이면 안 되는 씬이었기에 최대한 손을 많이 쓰며 촬영을 했다. 아홉 시 십구 분 첫 의상 촬영이 끝났다. 아이 신나. 바로 다음 의상으로 갈아입고 헤어를 바꾸기 시작했다. 오늘의 선택은 똥머리. 이거? 요거? 아니야, 이거? 오케이. 이거 정하고 메이크업을 수정했다. 신발도 신고 밥을 먹었다. 싸온 도시락엔 손도 안 댔다는 소문이. 열한 시 이십삼 분 개인컷 거울씬을 촬영했다.
여기는 저의 방입니다. 저는 항상 이렇게 제 얼굴을 보면서 살고 있어요.
사방이 거울이어서 카메라 찾는 게 좀 힘들었다. 뭘 어떻게 해야 하는지 처음에는 감이 안 왔지만 금세 적응해서 촬영을 잘 마쳤다.
그래서 모니터도 더 꼼꼼히 했다. 생각했던 것보다 어색하지 않게 잘 나온 것 같아서 나름 만족한다. 열두 시 이십삼 분. 폭죽이 터져도 덤덤한 모습을 촬영하는 컷인데 금방 끝나서 기분이 좋았다. 이렇게 두 번째 착장이 끝이 나고 역시 끝날 때는 항상 싱글벙글. 바로 다음 무대 준비를 위해 머리를 풀어준다. 내 소확행 중 하나가 똥머리 풀 때다. 이렇게 정신이 반쯤 나갈 시간엔 아무 말이나 떠들 때가 많다.
왜 나는 항상 보미의 일기 마지막쯤 되면은 사람이 아니야. 무인도에서 방금 생존한 사람. 아, 좋다. 컨셉 좋다.
다행히 푸른 머리가 너무 자연스럽고 이뻐서 조금만 수정을 보고 바로 촬영에 들어갔다. 심플한 귀걸이도 장착. 촬영 전에 감독님과 짧은 회의를 하고 수중씬 촬영에 들어갔다. 수중씬은 처음이라 미끄러질까봐 걱정 많이 했는데 생각보다 춥지도 않고 미끄럽지도 않아서 다행이었다. 딱 네 번 정도 춤을 추고 정말 짧고 굵게 마지막 촬영이 끝이 났다. 근데 끝이 끝이 아니다. 오늘의 소감 인터뷰를 끝내야 진짜 끝이다.
사실 정말 미끄러울까봐 걱정 많이 했는데 감독님도 그렇고 우리 스태프분들도 그렇고 걱정 많이 해주셔서 조심히 잘 찍었고요.
정말로 하루의 뮤직비디오가 끝이 나고 드디어 숙소에 도착했다. 숙소에 도착해서 가장 중요한 손 씻기. 새벽 두 시 오십일 분 하루 종일 답답했던 메이크업을 바로 지워준다. 이렇게 중요한 날 뾰루지가 나면 정말 속상하다. 샤워를 후딱 하고 와서 피부를 위해 팩을 얹어주고 팬분들이 선물해준 따뜻한 조명을 켜고 하루 종일 촬영하느라 부은 다리를 침대 위에 올려놓고 오늘 촬영한 걸 모니터도 하고 이것저것 노래도 다시 한번 들어보고 핸드폰을 하면서 하루를 정리한다. 세 시 이십일 분 십 분 동안 올려놓은 팩을 떼주고 꼼꼼히 로션을 발라준다. 로션 다음에 수분크림도 발라준다. 둥글게 둥글게 찹찹찹찹찹찹. 한 번 더. 둥글게 둥글게 찹찹찹찹찹찹찹.
마지막 이마까지. 바세린은 아이크림 효과도 있어서 눈 주변에 항상 꼼꼼히 잘 발라준다. 그리고 오늘 밤도 역시 아크로패스와 함께 꾹꾹 뭔가 패치의 그 뾰족함이 치료해주는 느낌이 들어서 더 좋은 것 같다. 자기 전에 너무 배고파서 아침에 싸갔다가 못 먹은 오렌지를 먹었다. 이 와중에 개그 욕심이 생겨서 <laughs> 책을 한번 들어봤지만 <laughs> 노잼. 저 말센스 책을 진짜로 읽어야겠다. 마지막 남은 오렌지까지 흡입. 자기 전에 건강식품을 절대 빼먹지 않고 먹고 잔다. 이건 노니, 이건 달맞이꽃 종자유 두 개를 넣고 고로쇠와 함께 꿀꺽 꿀꺽 엠에스엠 그리고 비타민씨. 엠에스엠이 좀 써서 상큼한 비타민씨와 동시에 먹어야지 덜 맛없다. 이렇게 건강하게 챙겨 먹어서 하루하루 더 에너지 있는 삶을 살고 싶다. 세 시 삼십구 분 드디어 침대에 누워서 기지개를 펴고 조명을 껐다. 그리고 누워서 눈을 감고 생각한다. 생각, 생,